김화교회에서 보내면서 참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다, 훌륭한 교회다. 우리 교회가 훌륭한 이유는 목사가 훌륭하기 때문이다. 역시 <laughs> 역시 목사가 훌륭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그리고 얼마를 줬는지 봉투를 열어보니까 아이씨, 뭐 노회장님 오셨다고 뭐 엄청, 아 노회장님 오셨습니까? 어려운 거래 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엄청 줄 줄 알았더니 아이씨. 그래서 형님을 뜯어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잊지 마십시오. 웃는 거 다 좋은데 잊으시면 안 돼요. 화목, 뭐, 뭘 뜯어먹어 임마. 뭘 뜯어먹긴 이 자식아. 뜯어먹긴 뭘 뜯어먹어. 그런 소리 내가 잘 듣는다고 그랬지 이 새끼야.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헛소리하고 있어. 뭘 뜯어먹기는. 뭘 위해서? 화목을 위해서 일하셔야 돼요. 내가 해결할 수 없고 해결할 마음이 없으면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말씀 안 하셔도 제가 알아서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정리해 나가고 처리해 나갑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서로를 인정하고 신뢰하고 존중하고 아껴주시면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오늘 모든 예배를 마치기 전에 주위에 계신 분들과 좋은 친구 됩시다. 아멘, 아멘. 어, 화요일 날 우리 춘천시찰에 목사 장로 놀러 갑니다. 춘천시찰에 이진동 목사님도 같이 가십니다. 목사 장로 가는데 스님이 또 함께 가셔서 아, 은혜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그 제가 이번에는 특별히 버스 출발하기 전에 스님 나오셔서 금강경을 독경하시고 출발하자 뭐 이래 보려고 그래요. 외워오세요, 금강경? 응. 목사 장로 출발하는데 기도하고 합시다. 이거 너무 식상하잖아. 새롭게 불경을 한번 듣고 출발합시다. 화진포 갑니다. 하루 즐거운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목요일에 우리 지엠에스 이사장 이취임식이 월문리에서 있습니다. 제가 또 다녀오게 될 텐데 건강하게 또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주중에 심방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주희 집사님이 이 차 항암 치료 받으려고 올라갔는데 간 수치가 또 높아져서 어, 항암 치료 못 받고 어, 그 간 수치가 왜 높아지는지 지금 검사하려고 씨티 촬영했고 씨티 결과는 월요일 날 나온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더하시도록 위해서 기도하실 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뭐 손해나는 일은 안 하시겠죠. 근데 그렇게 아멘할 정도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이익이 되나요? <laughs> 항상 이렇게 아, 뒤가 껄쩍지근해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정말 하나님께 유익이 되는 사람이 돼야 기도할 때라도 하나님 이렇게 하면 하나님 손해인데요, 뭐 이런 기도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회복해 하시는 은혜를 충만히 더하시도록 위해서 잊지 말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시월 말까지 계속 심방들이 있는데 심방 일정 위해서 어, 기도하실 때마다 잊지 말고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십일월 초에 우리 장립 집사님들 또 우리 당회원들 수련회가 있습니다. 어, 교회 건축을 마무리하고 또 앞으로 교회 방향을 설정하고 또 새로운 사역자들을 어떻게 훈련하고 세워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가지고 함께 워크샵 형태의 수련회를 하려고 합니다. 어, 목회 일정에 올려놨으니까 보시고 기도해 주시고, 목, 금, 토 삼 일입니다. 이박 삼 일인데 제가 날짜를 잘 기억을 못하는데 하여튼 그 좋은 워크샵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제 공사가 어, 많이 진행이 됐는데 날이 추워지고 또 해지는 시간이 빨라져서 안전 위해서 여러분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또 새벽에 굉장히 날이 쌀쌀해요. 일하는 우리 분들이 힘들지 않도록, 어려운 일 없도록 또 우리 정창렬 집사님에게 하나님께서 강건함의 은혜를 더하시도록 기도하실 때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삼 층 바닥까지 이제 공사가 된 거예요. 삼 층 바닥. 그래서 벽체하고 삼 층 지붕하고 사 층 지붕 이렇게 이제 공사가 앞으로도 계속 진행이 될 겁니다. 아마 연말까지 계속 공사가 십이월까지는 진행이 돼야 골조 공사가 어느 정도 끝날 것 같은데 안전한 공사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매일 저녁 모여서 기도하는 일에 함께 힘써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화교회가 어쨌든 부담을 많이 갖고 기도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갔는데 오늘 예배하면서 많이 회복이 되고 또 공청회를 마치고 성도들이 여러분이 노회장 목사님이 매주 오셔서 좀 예배를 인도해달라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 제가 그건 안 된다고 확실하게 얘기는 했어요. 또 나중에 이제 장로님들 모여서 뭐 얘기했는데 한 분이 목사님 뭐 후임 마음에 두신 사람 있냐고 해서 그런 사람 없다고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그냥 부임하시면 해결이 될 것 같은데 그냥 우리 교회로 오시라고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렇게 김화 사람들이 자꾸 하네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웃으면서 나는 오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최명걸 장로님이 너를 가만히 안 둘 거다. 그랬더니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최명걸 장로님 착해서 안 때리고 어, 보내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최수규 장로님이 목사님 모시고 올 만큼 우리 교회가 돈 있는 교회냐. 그래서 내가 속으로 그럼 우리 교회는 그렇게 많이 주나? 아, 그 생각을 <laughs> 잠깐 했어요. 김화교회가 좋은 후임 목사님을 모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진동 선교사님은 아마 오늘 연말까지 안 가실 거예요. 그죠? 건강하게 건강 회복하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한국에 머무시는 동안 좋은 쉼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또 사역지를 좀 떠나서 사역을 한번 뒤돌아보고 또 객관적으로 앞으로 가야 할 사역의 방향들을 잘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김영식 목사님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정말 힘들게 사역지를 지키고 있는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잊지 마시고 기도하실 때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뭐 광고하실 거 없으시죠? 우리 이 시간 예배 마치기 전에 우리 김주희 집사 위해서, 또 우리 나이 드신 어르신들 건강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